손재홍 셰프의 고기짬뽕 웨이팅 테이블오더 영상입니다. 웨이팅 영상입니다. 대기 대수 누르시면 확인되시고요. 카카오톡으로 호출 메시지 날라오시고요. 포스에는 이렇게 대기표라고 떠 있습니다. 입장 버튼 누르면 사라지고요. 호출 누르면 카카오톡으로 입장해 주세요 하고 다시 한번 뜨게 됩니다. 테이블 오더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시고요. 설치되어 있으시고, 자, 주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네, 방 3번 테이블이고요. 네, 고기짬뽕 1단계 하나, 탕수육 소 하나, 주류 잎새우 하나 이런 식으로 시키겠습니다. 장바구니 주문하기. 주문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시고요. 주류에는 영수증 잠깐 이런 식으로 주류 나오시고요. 테이블에는 이런 식으로 뜨십니다.
네.